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포스코DX입니다. 자, 오늘 이제 코스피 시장이 마이너스 1.8% 하락이 좀 나왔지만 코스피 200 내에서는 포스코DX 경우에 플러스 9%까지 장중에 상승이 나왔습니다. 종가도 일단은 양봉으로 마감을 해줬었는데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서도 상당히 이렇게 긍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는 만큼 2026년에 특히 이 AI 로봇 자동화에 대한 부분 상당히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는 만큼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제대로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서 상당히 이 좋은 내용 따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I 로봇에 관련된 이제 내용인데요. 자, 우선 2026년에 대도약을 하려면은 포스코DX 세 가지 리더십이 업그레이드 돼야 된다. 그래서 이번에 AI 로봇 융합 연구소장으로 이제 윤일용 이제 연구소장이 선임을 되면서 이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그룹 내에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래서 포스코DX의 위상과 역할이 대폭 격상되었다라는 부분이 나와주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intelligent factory. 이 intelligent factory 같은 경우에는 올 중반부터 계속 내용이 나왔었는데 단순 자동화를 넘어서 physical AI, 로봇, 현장에 그러니까 로봇들을 제대로 투입을 해서 공장이나 이제 산업 재해라든지 그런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발전해 나가겠다, 이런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Intelligent factory hub가 될 수 있는 게 포스코DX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수주나 실적이 반드시 올해보다 반드시 좋아야 됩니다. 이제는 DX 인프라에 대한 부분이 확대될 것이다라는 그런 부분들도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스코DX 반드시 봐야 되고요. 이제는 전략본부 및 DX 전략실이라는 것을 그룹 차원에서 실행을 제대로 하겠다. 강력한 추진 체계를 열었다라는 것이 중요해 보이고, 이 IT 사업실을 확대 개편해서 그룹사 DX 인프라를 구축을 해서 AI 로봇 기반으로 제조 환경을 설계자로 일단 위상이 격상되었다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규모가 단위 공정 자동화에서 전체 공장 단위인 그 스마트화로 수주 범위를 크게 확장해 나간다라는 것이 상당히 고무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이 AI 로봇 융합 연구소장의 선임을 인해서 이쪽 이제 intelligent factory 기술을 주도를 할 것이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physical AI는 제조 현장의 물리적 제어를 위한 차세대 AI로 가상환경에서 이제 이거 이제 그 엔비디아 쪽, 엔비디아 소프트웨어 쪽 있죠. 그렇게 봤을 때 가상환경 디지털 트윈에서 강화학습, 그 다음에 최적의 제어 모델, 실제 설비 이런 것들 적용을 해서 뭐 코일 하차라든지 그 다음에 고위험 작업 로봇에 대해서 자율 제어할 수 있게 이런 한계를 어느 정도 넘어서 비정형 환경에 대해서 대응력을 갖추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상당히 중요했다라고 볼 수 있고, 내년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상당히 많이 올라올 것으로 추산이 되는데, 일단 그룹에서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매출 같은 경우에 1조 6천억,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1,300억, 1,400억 가까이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거 봤을 때 아까 전에 그룹에서 단위 공정이 아니라 인텔리전트 팩토리 전체 구축으로 일단은 좀 준비를 한다라는 게 상당히 조금 긍정적으로 좀 다가왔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증권사 value 같은 경우에는 4만원대까지도 좀 많이 보는 그 시각이 좀 많고 있습니다. 포스코DX PER이 28배 정도, PBR이 3.8 정도 되는데 ROE는 14다라고. value를 봤을 때 AI 산업용 로봇 하는 이제 회사치고는 좀 저value지 않나, 그래서 상당히 이제 메리트 있는 가격에 들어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리를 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주가 흐름을 볼 텐데, 자, 우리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면은, 자, 이게 저희 채널인데 여기서 포스코 DX를 검색하잖아요. 포스코DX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은 최근에 12월 8일자 지금 급등하기 전에 말씀을 드렸던 그 가격, 자, 보시면은, 자, 그때 당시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 포스코DX 바로 7일 전 12월 8일 날 여기 나오지만 초록색 다이아 이제 추세가 딱 전환될 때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12월 3일자 26,800원에 매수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가 어떻게 됐나요? 뭐 안 봐도 아시죠? 상당히 주가가 많이 올라왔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공유해 드릴 텐데, 사실 오늘도 마찬가지로 12월 10일 날 11일입니다. 지난주에 27,000원에 또 매수 타이밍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이때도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떴는데 여기 보면 일봉상으로는 1차 매수가 떴고요. 분봉으로 봐야 돼요. 단기는 이미 여기 못 잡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60분봉 들어가서 이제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뜨는데, 이 신호가 뜰 때 이제 매수했다라면은 지금 바로 3만원이니까 어느 정도 10% 가까이 수익 룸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포스코DX, 사실 이제 포스코 DX를 볼 때 제가 이제 저 초록색 다이아가 이제 어떻게 형성되냐면은 요 신호인데, 요 신호는 증권사 총 89개 전증권사에 대한 이 순매수에 대한 부분 특정 가격에 몰린다라고 하면은 이런 신호로 이제 자동으로 AI가 표기를 해줍니다. 우리는 이때 매수하면은 수익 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고, 여기 하단에 있는 종목들도 매입 단가들을 초록색 뜰 때 매입해서 두 자리 숫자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점. 자, 그래서 이 신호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우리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 보이실 텐데 댓글창에 링크 있어요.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하기 버튼 나오니까 전송하기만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이제 이 신호 좀 받아보실 수가 있고, 자, 차트 흐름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여기 매물대가 많죠. 보이시나요? 여기 오늘 소화했다가 지금 밀렸습니다. 워낙 매물대가 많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번에 내일 같은 경우에 이전 고점 돌파하면 또 이제 전고점까지도 출하가 가능합니다. 전고점 32,800원인데 지금으로부터 약 7% 정도만 다시 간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이제 돌파 신호가 나올 수 있고, 오늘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오늘 기관 외국인들이 싹 다 시장에서 매도를 많이 했는데 포스코DX는 오히려 어떻게 됐다? 기관과 외국인들이 오히려 매수를 선택했다라는 거. 그게 이제 가장 또 결정적인 여러분들 매수에 대한 근거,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겠죠. 그러니까 기관과 외국인 흐름 나쁘지 않고 연기금이 사실 많이 지르기도 했습니다. 이 포스코 그룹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그런 기관과 외국인들이 많다라는 것이고, 여기 라인 돌파를 다시 하면은 저는 전고점 그냥 간다라고 하고, 여기까지도 돌파한다. 그러면 이제 주봉 봐야 돼요. 주봉 보면은 아직 올라갈 수 있는 룸이 상당히 많습니다. 시장이 괜찮다라는 전제 하에는 지금 위치에도 결국 부담스러운 위치가 아니고 올라간다고 했을 때는 많은 수익 룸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위치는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하단으로 이제 봤을 때 내일 이제 여기 만약에 28,800원 깨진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좀 매도라는 게 좋은 게, 저기 깨지면은 잠깐이나마 26,000원대 초반까지는 주가가 좀 밀릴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안 깨지면은 이제 전반적으로 일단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으니까 요 가격 한번 체크해드리면 26,600원입니다. 26,600원 안 깨지면은 큰 문제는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어떤 식으로 수익 나는지 수익 모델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GPT처럼 AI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AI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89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AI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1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DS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DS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DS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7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10월 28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10월 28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10월 28일 9시에 DS 단석을 7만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AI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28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AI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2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7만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11월 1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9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11월 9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11월 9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11월 8일 날 지금 88,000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AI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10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AI로 되는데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